오늘은 삼삼한자 첫 번째 시간으로 동력동자를 써보겠습니다. 동력동자를 3분 30초 안에 쓰는 거죠. 코로나도 없어지고 이제 쨍하고 밝은 날 오기를 기다리면서 동력동자 잘 쓰기 요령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획, 짧은 가로에, 두 번째, 자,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었죠. 세 번째, 이쯤에서 과감하게 꺾어서 왼쪽으로 가운데 획, 다음에 이렇게 가로알 같은 날일자죠. 마무리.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내려긋기죠. 내려긋기 쭉 내려오다가 여기까지는 쉬운데 여기서 어려워요. 여기서 이제 갈고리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물론 활자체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죠. 근데 붓글씨 서예체에서는 이렇게 올리죠. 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틉니다. 틀어서 붓을 누르면서 세워요. 누르면서 세운다. 세우면서 그 탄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비춰 올립니다. 이러면 이 갈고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왼쪽 비침, 왼쪽 비침, 이 별이라고 그러죠. 비침별 오른쪽. 자, 이거를 이제 파임이라고 그러죠. 오른쪽 파임. 이렇게 해서 이제 동력동자인데, 이걸 이제 한 획 한 획 써보면은, 자, 짧은 가로에, 자, 가로알 같은 날일 여기서 꺾어서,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 편의상 나무 옥자를 쓰겠습니다.
날일과 나무목이 쓰여 해가 떠오르면서 나무에 걸린 모습이라고 생각해도 좋겠네요.
이 갈고리 여기서 이런 모양으로 왔다가 여기서 살짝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왼쪽 비침, 오른쪽 파임. 자,
행서와 한글로도 써보겠습니다.
행서로 한번 써볼까요? 자, 행서에서는 이게 이제 갈고리를 길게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서, 자, 마지막 획을 이렇게도 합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자, 동녘 동 쓰죠. 한글로 써볼까요? 한글 동자.
기역자가 되고 여기서 한 획만 그으면 역자가 되죠. 동자. 자, 이 디귿과 밑에 이응이 똑같은 크기죠. 이쯤에서 이 머물러서 보시면은 자, 여기와 여기, 여기 훨씬 짧죠. 여기 길고 여기서 다시 돌아와서 이 획이, 이 동그라미가 요 디귿과 이응이 같아야겠죠. 그래서 동녘 동. 그래서 오늘은 이 동녘 동자를 써봤습니다. 감사합니다.